잊을만 하면 터지는 정치인들의 성폭력 사건. 이를 볼 때마다 시민들은 배신감과 분노를 느끼게 됩니다. 그럼에도 피해자의 용기 있는 고발과 누군가의 연대가 조금씩 변화를 이끌고 있는데요. 최근 성추행 사건에 휩싸인 정의당은 가해자에게 무관용 원칙을 보여줬고, 각 당에서는 성폭력을 막기 위한 법과 제도를 손보고 있습니다. 지혜롬 기자의 보도입니다.
최근 김종철 전 대표 성추행 사건에서 정의당이 보여준 피해자 중심주의와 발빠른 대처는 기존보다 진일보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. 정의당은 성추행 피해 발생 이후 빠르게 진상을 조사한 뒤 명백한 성추행 사건이라고 규정했습니다. 가해자인 김 전 대표를 직위해제한 지 사흘 만에 당적을 박탈하며 당내 최고 수위의 징계 조치를 내렸습니다. 피해 사실 등이 부각돼 사건의 본질이 흐려지지 않도록 하고 이 차 가해에 엄중하게 대응했습니다. 피해자인 장혜영 의원은 피해 사실을 용기 있게 고발하며 피해자다움을 강요하는 사회를 향해 누구든 성폭력의 피해자, 가해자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
조직 보위를 목적으로 해서 이걸 은폐하거나 묵인 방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왔는데, 정의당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통해서 구성원들 간의 평등 의식에 기반한 조직 문화를 새롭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이 앞으로 공동체의 과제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각 당들도 이를 계기로 성폭력 방지 대책을 고심하고 있습니다. 법을 바꿔서라도 권력형 성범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겠다고 한 더불어민주당, 당장 전국여성위원회가 정치권 성폭력 사건을 해결하는 법적 절차를 마련하기 위해 다음 주 전문가 간담회를 엽니다. 국민의힘 성폭력대책특별위원회는 권력형 성범죄를 은폐할 수 없도록 이른바 박원순 오거돈 방지법을 만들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각 당에서는 성인지 감수성, 성평등 교육도 확대할 계획입니다. 국민의 절반이 여성인 상황에서 십구 퍼센트에 불과한 여성 국회의원의 정치 참여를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힘을 얻고 있습니다. 티비에스 지혜롬입니다.